당신이 왔다 하고 만족할 상품을 소개하는 와따만만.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눌러주실 거죠? 칠월 와따만만이 소개한 예순다섯 개 제품 중에서 한국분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았던 다섯 개 제품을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름에 관련된 제품이랑 캠핑 야외 용품들이 인기가 많았네요. 칠월 한 달 동안 어떤 제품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주문을 많이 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그럼 팔월에도 새로운 제품들을 많이 알아보고 소개해드릴게요. 캠핑 샤워 급수 펌프 약 일만 오천육십삼 원. 여름철 캠핑 때 잦은 비와 물놀이, 땀 등으로 인해 샤워를 많이 하게 됩니다. 하지만 샤워 시설이 없는 노지에서의 캠핑 때에는 위생적인 샤워가 불가능한데 캠핑 샤워 급수 펌프 하나 준비하고 떠나면 어디서든 위생적인 샤워가 가능합니다. 캠핑 샤워 급수 펌프는 자동차 시거잭에 연결하여 사용하는 휴대용 샤워 시스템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어디서든 캠핑 중에도 샤워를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전기 펌프와 조절 가능한 압력 손잡이를 갖춘 이 제품은 강력한 물 흐름을 제공합니다. 벽걸이용 흡입컵이나 후크를 사용하여 설치할 수 있습니다. 샤워 헤드 브래킷과 방수 보관 가방이 제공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 소재를 사용하여 내구성이 뛰어나며 작고 휴대 가능한 디자인입니다. 샤워호스와 전원 케이블의 길이가 충분히 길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비누 로켓 버블건 약 일만 사십칠 원. 평범한 비누방울은 이제 그만. 제대로 된 로켓 버블건으로 엄청난 비누방울을 만들어 보세요. 버블건은 다양하고 풍부한 버블 세계를 만들어내어 아이들이 야외에서 더욱 재미있게 놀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버블 머신에는 화려한 조명이 내장되어 있으며 방아쇠를 당기면 화려한 거품이 발사되어 꿈같고 놀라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진을 찍을 때 완벽한 소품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멋진 사진과 비디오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버블 메이커는 아이들에게 이상적인 선물입니다. 버블 테마파티, 엔터테인먼트, 캠핑 여행, 해변에서의 사용이 가능하며 생일 파티, 카니발, 결혼식, 베이비 샤워, 할로윈, 바베큐, 크리스마스 등 다양한 행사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아이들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선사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이벤트나 선물로 최적의 선택입니다.
뉴미지아 투 공기 펌프 약 사만 이천백칠십이 원. 새로워진 미지아이 공기 펌프는 강력하고 컴팩트한 디자인을 가지며 빠르고 정확한 타이어 인플레이션을 제공합니다. 내부 리튬 배터리와 다양한 인플레이션 모드를 통해 휴대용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자전거, 공기 매트리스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새로워진 미지아이 공기 펌프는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고정밀 실린더 블록과 업그레이드된 칩을 통해 빠르고 정확한 인플레이션을 가능하게 하며 백오십 피에스아이의 압력을 지원합니다. 또한 더욱 정확한 공기압 센서와 사전 설정된 타이어 압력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분리된 내부 구획, 에어호스 켜기 끄기 스위치, 엘이디 조명 등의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의 편의와 안전을 높였습니다. 새로워진 미지아이 공기 펌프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사용을 제공하는 고품질의 제품입니다. 큐씨와이 T 이십이 크로스링크 블루투스 이어 헤드폰 약 이만 삼천사백팔십삼 원. 큐씨와이 T 이십이 크로싱크 블루투스 이어 헤드폰은 골전도 이어폰이 아닌 오픈형 이어폰입니다. 더 이상 귀를 막는 번거로움은 없이 open ear 디자인으로 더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하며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사운드 경험을 안겨줍니다. 달리기, 자전거 타기, 스케이트보딩과 같은 운동을 할 때도 절대 떨어질 걱정 없습니다. 특수 베이스 튜브 디자인은 초대형 바이오 다이어프램 스피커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더욱 멋진 음악을 들려줍니다. 그리고 네 개의 마이크와 이엔씨 기술을 사용하여 실외 주변 소음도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 훌륭한 제품은 아이피엑스 육 방수로 완벽한 보호막을 제공하며 핸즈프리콜 마이크와 청력 보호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십이 그램의 경량 디자인은 휴대성을 높여주며 큐씨와이 전용 앱 지원과 음성 지원, 게임 모드 등 다양한 기능으로 당신을 감동시킬 것입니다. 캠핑 트레일러 왜건 카트 약 육만 칠천오백사십 원. 캠핑이면 캠핑용, 주말에는 분리수거 운반용, 마트 갈 때 물건 운반용으로 꼭 가지고 싶었던 왜건 카트입니다. 견고한 바퀴와 손잡이로 구성되어 있어 불편함 없이 짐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핸드 푸싱 카트는 간편한 보관과 이동이 가능하여 여러가지 짐을 운반하는 데 유용합니다. 색상은 올리브 그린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을 선택 주문할 수 있으며 용량 크기별 옵션도 선택 주문 가능합니다. 추가로 폴딩 테이블을 주문 가능한데 이 제품은 캠핑시 캠핑 트레일러 왜건 카트를 더 효과적으로 사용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액세서리입니다. 그동안 하나 정도 가지고는 싶었지만 너무 비싼 가격에 구매를 망설였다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캠핑 트레일러 왜건 카트로 여러가지 유용한 상태에서 짐 운반용으로 사용해보세요.
와따만만이 준비한 내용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꼭 눌러주세요.